아유, 무거워. 이제 이 무거운 무구들을 좀 벗어야겠어. 좋아, 이제 좀 가볍군. 새로운 마네킹에다가 걸어놔야겠다. 너가 잠깐 입고 있어.
사이님, 무구 벗으셨네요?
Hi. 당연하지. 아니, 무겁지도 않냐? 아니, 이거 힘만 좋아가지고 이거.
그러면은 닉만 남겨놓고 나도 벗어야지.
아니, 곰이 몸이 이렇게 얄쌍했었구나.
그럼요.
뚱뚱이인 줄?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아, 장난이야, 장난, 장난. 근데 곰이야, 나에게 소원권이 있는데?
응.
지금 나를 때린 거야?
아니요, 아니요. 죄송해요.
아, 이거 뭐 악시킹을 뺏어갈까? 이벨타르를 뺏어갈까?
안 돼, 안 돼. 방금 잡았단 말이야.
우후! 우후, 소원 렛츠 파티!
소원의 덩어리 드릴게요.
아니, 이거 지금 개그 친 거임? 아, 안되겠다.
아하하, 들켰네.
안되겠다. 이벨타르 가져. <laughs>
아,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일단 소원권은 어떻게 쓸지 오늘 행동에 따라서 결정해주겠어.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미션 한번 읽어보자. 여러분들 미션은 좋아요, 구독을 누르시고 댓글에 달아주시면은 추첨을 통해 당첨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미션, 포켓몬 알을 부화시켜서 아래의 미션들을 클리어하라. 첫 번째, 포켓몬 알에서 나온 포켓몬들로 파티 만들기. 두 번째, 포켓몬 알에서 전설 뽑기. 세 번째, 키우미 집을 이용해서 포켓몬 알을 부화시켜라. 보상은 원하는 아이템 3개. 포켓몬 알 특집인 건가?
포켓몬 알에서 전설을 뽑는다고?
옛날 버전이면은 가능한 것 같은데 지금은 옆 동네 버전에 뭐 인큐베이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럼 어떡하죠?
일단 내 기억에서는 키우미 집을 파는 상점이 있어. 그쪽으로 먼저 이동을 해보자.
좋아요. 갑시다.
자, 오랜만에 상점 나들이 출발! 자, 도착이다!
오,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너가 멤버가 되기 전에 내가 살고 있었던 집이야. 자, 일단 저기에 보이는 저 아저씨 보이지?
응.
저 사람이 포켓몬 키우미 집을 파는 사람이거든? 가서 한번 구매를 해보자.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저씨, 오랜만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키우미 집이 27,500원이지.
비싼데.
오, 우리 근데 사탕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좀 사면 될 것 같은데? 나는 빨강색이 좋으니까 빨강색 키우미 집. 곰이야, 너 왜 구매 안 해?
저는 하나 있어요.
잠깐만, 분명 방금 이 자리에 키우미 집이 하나 있던 것 같은데?
무슨 소리예요? 아니에요. 잘못 본 거겠죠.
뭐 아무튼 믿어줄게.
응, 좋아요.
자, 이제 다시 기지로 돌아가서 전설을 뽑을 수 있는 특별한 포켓몬에 대한 설명을 해주도록 하지.
갑시다.
자, 이쯤에다가 설치하자.
짠.
계단 옆에다가 뿅.
근데 사이님, 여기에서 뭘 넣어야지 전설을 뽑을 수 있어요?
아? 그 포켓몬은 말이지, 바로 여기에 있지, 힌트가. 자, 이거 보면 뭐가 떠오르니?
뮤?
그치. 근데 복제를 실패하면 뭐가 나오지?
그렇지! 바로 메타몽을 두 마리 합치면은 일정 확률로 전설 또는 환상의 포켓몬이 나온다는 거!
메타몽에서 전설이?
한데 우리가 지금 메타몽 아마 한 마리씩 갖고 있을 거거든?
맞아요. 저도 한 마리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한 마리씩은 더 필요하니까 복제로 일부러 실패한 다음에 메타몽을 만들자.
사장님께서 많이 실패하면 되겠다. 좋아요.
아니 내가 행운이 없다고 지금 놀리는 거야?
<laughs> 돌려깠는데 알아차리셨네.
아니 이 녀석이!
아!
<laughs> 어른을 놀리다니!
<laughs> 맨날 때려.
자, 우선 기계가 고장났으니까 내가 이거 수리법 알고 있거든?
수리까지 할 줄 아세요?
당연하지. 난 능력자야. 자, 좀만 기다려.
네.
좋아, 완성이다.
실력 좋은데요? 새거 같아요.
자, 일단 날이 좀 어두워졌으니까 오늘은 한숨 자고 내일 아침에 요것도 재료도 얻으러 가야 되니까 오늘은 일단 쉬도록 하자.
좋아요. 자러 가요.
피곤해. 망치질을 몇 번 한 거야.
잘잤다.
하하. 자, 그러면은 재료를 먼저 빨리 구하러 가자.
근데 사장님, 재료라면은 철블럭, 금블럭, 다이아블럭일 텐데 광질하러 가야 돼요.
아? 내가 금이랑 철이 있는 곳을 알고 있거든?
진짜요? 빨리 가요 그럼.
자자, 빨리 날 따라와.
알겠습니다. 이런데 금이랑 철이 있다고요?
자, 여기야.
자, 잠시만요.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뭔 소리야. 여기 있잖아, 철. 콧물. <laughs>
아니, 이거 내 철 콧물이라고 안 돼요.
아니 고미야, 이번만 편의를 위해서 희생하자.
못 보겠어요.
아, 쳐다보고 있지 마.
으아, 부서지는 소리 난다.
아, 자, 고미 얼굴에서 콧물을 뺐습니다. 두둥탁.
내 얼굴이 내 얼굴이 아닌 것 같아.
뺀 게 훨씬 나아. 자, 일단 들어가자. 아직 남았어.
아니, 또 남았다고요?
고미의 배지. 어차피 체육관 나한테 털렸잖아. 그냥 없애자.
우와!
<laughs> 자, 이것도 없애버리고.
아, 뒷목, 아, 뒷목.
자, 근데 몇 개 부족한데? 잠깐만, 냄새가 나는데? 야, 뭐야 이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거 장식이야, 장식.
아, 그래?
아, 이거 도금. 안 돼.
도금이 아니라 진짜 금덩이인데요?
제 할부금은 어떻게 되는 거죠?
아이, 뭐 내가 나중에 그 잘 해가지고 갚아줄게.
부자 되면 꼭 갚아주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기지로 돌아가자.
알겠습니다.
자, 고미야, 선물 받아.
내 콧물인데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laughs> 자, 우선은 뮤를 넣어가지고 내 거 먼저 해볼게. 야, 이거 설마 뮤츠 나오겠어?
에이, 사장님 운이 안 좋은데 설마요.
타몽이가 나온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아, 나 이거 포획용 포켓몬이 없어가지고 파올이랑 마급이 있어야지.
오히려 좋은데요?
하이퍼볼!
과연.
하나, 둘, 셋!
오!
나이스!
마스터볼 아꼈다. 야, 뭐야, 마그비 진화한다. 오늘 또 중요한 포켓몬이기도 해.
진짜요?
이 특성을 보면은 불꽃몸 특성이라서 무려 포켓몬 알 부화 걸음수를 반토막 내준다고.
좀 더 덜 걸어도 되는군요.
그치 그치. 너도 좀 이따가 없으면은 사막에서 한 마리 잡아. 자주 출몰하니까.
좋아요.
자, 다음에 고미 차례.
미호야, 힘내. 메타몽 뽑는 거야.
오! 메타몽이다!
나이스!
좋아 좋아. 오!
나이스!
와, 바로 잡았어. 자, 일단은 메타몽을 한 마리 더 꺼내자. 다음에 이제 메타몽이 두 마리잖아.
응.
아까 설치했던 키우미 집에다가 여기다가 두 마리 넣어줘. 그러면은 알 모양이 하나 나올 건데 그 아래에 있는 체크 버튼 눌러주면은
메타몽이 들어갔어요.
그치 그치. 그리고 얘네들한테 지금 필요한 재료가 가죽, 건초더미, 양털 3개. 좋아, 뭐 가죽이야 포켓몬들 잡으면 되니까 여기 몇 마리 이렇게 톡 해가지고 붐.
메리프.
아 뭐야, 오 양털 준다.
메리프한테서 양털.
아 근데 이거 좀 잡기가, 이거 한 마리 잡기 좀 귀찮은데?
사이님, 제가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뭔데? 어?
바로
어? 야 안돼, 포켓몬을 나!
빠샤!
아니 그게 방법이 맞아?
응, 이렇게 하면 빨라요.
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해볼까? 아 그러네?
이거지.
<laughs> 굳이 배틀창까지 안 가도 가죽을 얻을 수 있겠어?
그럼.
좋아, 그럼 여기 있는 모든 야생 포켓몬 다 혼쭐을 내주자!
좋아, 가자!
Let's go! 좋아, 재료 다 모았으니까 하나씩 더 해보자. 가죽 주고 건초더미 주고 마지막으로 양털. 뭐야 이거 1시?
지금 시간 1시예요?
아니야, 이거 1시간을 기다리라는 소리 같은데?
아니, 1시간을 어떻게 기다려요?
그럴 줄 알고 2시에 모래시계 시리즈를 가져왔지.
저도 그 모래시계 있어요.
이건 보스 잡다가 보면은 주는 건데 아마 고미 너한테도 몇 개 있을 거야.
응, 맞아요.
자, 이거를 클릭해서 알 쪽에다가 갖다 주면 돼. 자, 그러면은 완성!
완성!
뭐야, 나 다태우진애는 PC에 보내줬다?
시드라 PC에 보내줬다?
아, 이거 그냥 받으면은 무슨 포켓몬인지 보이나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다태우진의 알이라는 거잖아.
오,
좋아, 일단 꺼내놓고, 자, 이런 식으로 메타몽 두 마리를 계속 넣어서 계속 이런 식으로 알을 받아줘.
공장 가동!
간다!
잠시 후.
좋아, 알은 다 얻었으니까 이제 빨리 부화시키자.
좋아요. 그럼 달려볼까요?
아 근데 고미야, 너 아까 말했던 불꽃몸 특성 가진 포켓몬 있어?
응. 찾아보니까 활바르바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 얘도 불꽃몸이라서 포켓몬 부화할 때 아주 유용하지.
맞아요.
좋아, 그러면은 바로 출발하자.
가가!
달려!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고미.
오! 나의 포켓몬 알이 까졌어.
뭐예요?
자, 첫 번째는 파크로우.
파크로우.
가라르 포켓몬. 그 다음에 또 가라르 포켓몬 석탄산.
가라르 포켓몬이 2마리?
이 기세라면은 전설이 나올지도 모르겠어.
그럼 더 달려봅시다. 전 아직 안 깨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
왜요?
넌 두 마리 또 까졌어.
오, 왜 이렇게 빨리 까져요?
모르겠어. 자, 다테오진에 아까 나왔던 거. 그 다음에 스타트 포켓몬 나무돌이.
이로써 가라르 포켓몬이 3마리네요.
와, 뭐야 이거. 오늘 거다이맥스도 볼 수 있겠는데?
다테오진의 거다이맥스를 볼 수 있겠군요.
좋아 좋아. 고미야, 넌 좀 빡세게 달려야겠다.
아, 그래야 되겠어요. 오! 3마리가 나왔어요.
저말라. 아, 뭐야 이거. 고미 같은 거 뽑았네.
그 다음에 사랑동이,
와, 진짜 안 좋은 포켓몬.
그 다음에 시드라.
시드라? <clears throat> 오늘 만약 배틀하면은 지셨는데요, 딱 보니까.
아니에요. 아직 금도 안 간 알이 2개 있단 말이에요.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나한테도 아직 금이 안 간 포켓몬 알이 있어.
아하, 여기서 전설이 2개군요. 달릴 거예요. 가자!
빠잉! 마지막 포켓몬 알의 정체는 와! 샤미드!
전설이라고 생각했는데 샤미드?
아니 뭐 근데 난 이 정도 엔트리여도 충분히 만족인데?
아, 근데 사이님 왜 이렇게 빨라요?
아, 나는 특제 신발이 있기 때문이지.
저 그것 좀 빌려주세요.
에?
아니면 하루 종일 걸려.
아, 오케이. 야, 좀 이따 돌려줘야 돼.
네, 감사합니다.
10년 동안 안 빤 나의 가죽 장화인데 냄새 좀 나겠구만.
2시간 후.
아유, 이 녀석은 대체 왜 안 오는 거야? 어?
아이고.
곰이 왔다.
아, 내 다리 부러지겠다.
곰이야, 많이도 뛰었구나. 어떻게 밤새 안 들어올 수가 있어.
아, 마라톤은 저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 곰탱이는 누워서 자야지. 암튼 포켓몬 뽑았어?
에헴, 사이님은 저 덕분에 미션을 깨게 되시겠군요.
설마 두 번째 항목인 전설을 뽑았어?
맞아요.
에?
짜잔.
아, 아니 잠깐만. 제라오라 뽑은 거는 놀랍긴 한데 제라오라는 환상의 포켓몬이야.
환상이라고요?
아니 왜 하필 운이 좋아도 환상을 뽑는 거야. 아니 미션은 여기 전설이라고 돼 있잖아. 전설. 아, 그래서 마지막 포켓몬은 뭐야?
아니, 마지막은 레지스트리인데.
어! 아니 뭐야. 아니 전설 뽑았네.
무슨 소리야? 저 철덩이가 어떻게 전설이에요? 일반 포켓몬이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 레지기가스의 그 수하, 약간 그 수호신 느낌의 그 전설 맞다니까?
수호신이 전설이었어?
아무튼 전설 뽑았으니까 오, 진짜 고미 덕분에 미션 다 클리어됐네?
오, 일단 나이스!
와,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전력 차이가 너무 심해진 거 아니야?
사장님, 애랑 애랑 애가 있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아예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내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거 경험치 사탕 있잖아. 요거를 하나의 포켓몬당 두 개씩 써가지고 그렇게 레벨 맞춰서 배틀을 하자.
응. 좋아요.
오케이. 자, 그럼 바로 레벨 세팅 들어갑니다.
자, 포켓몬 알에서 나온 포켓몬들로 하는 포켓몬 배틀 5대5 배틀입니다.
네, 덤비시죠.
가자! 뭐야 이 자말라는 귀요미 코알라구만.
무시하지 말라고요.
무시 안 했습니다. 그렇다면은 거다이 백화!
와, 처음부터 거다이맥스를.
와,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커?
와, 안 보여.
아니 이거 진짜 멀리서 봐봐, 엄청 멋있어.
집을 몇 번이나 두를 것 같은걸요?
거다이 백화!
기습! 으아!
따세이!
그렇다면 바로 물타임.
아니 물타입? 그렇다면 벌레 타입으로 공격!
와!
오! 와 뭐야, 벌레 타입 다이맥스 딜 왜 이렇게 쌤?
그럼 바로 전설이다.
에? 아니 아무리 그래도 지금 그 강철이신데 제 지금 불꽃 타입이거든요?
일단 버티고.
잘 가십시오. 뚜!
으아!
아 이거 뭐야, 한 마리로 다 쓸어 먹겠는데?
아니에요. 이거 다음에도 남아있단 말입니다.
아 오케이, 얘로 좀 약한 걸 때려줄까? 에?
우와, 뭐야.
아 잠깐만, 아 약한 거 때렸는데 왜 한방 컷임?
제라오라를 먼저 꺼낼 걸 그랬어요.
불꽃 채찍. 와!
다이나클! 인트 왜 안 달아?
에? 아니 잠깐만, 설마? 아!
<laughs>
아 이거 다태오진으로 all kill 할 수 있었는데.
휴, 다행이다.
자 그렇다면은 나와라 나무킹!
나무킹이라?
자 어디 보자, 뭘로 때려줄까? 리프블레이드.
뭘로 때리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어떠냐?
뭐예요, 그 다 태워지네.
하하하. 그러니까 처음부터 전력으로 나왔어야지.
아니, 처음부터 전력으로 나가도 제라오라랑 레지스틸로 어떻게 그 녀석들을 다 이기냐고요.
아 근데 다태오진의 거다이가 이렇게 셀 줄은 몰랐네.
진짜 다시 보게 됐어요.
뭐 아무튼 오늘 포켓몬 알로 배틀도 하고 재밌었어.
맞아요. 이 냄새나는 슈즈도 갖고 가세요.
다시 장착! 띠용. 자 그러면 오늘의 보상 원하는 아이템 3개인데 이거 바로 선택해서 가져가자.
응, 좋아요.
자, 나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다이수프를 다 썼기 때문에 다이수프만 3개 소환할 거야.
저는 따란!
어? 새로운 신발?
사장님 것보다 100배 더 좋은 새 러닝 슈즈예요.
오호. 하지만 이거 어차피 쓰다 보면은 내구도 달아서 결국에는 썩어버린 가죽장화 된단다.
괜찮아요. 창창!
그럼 뭐야, 신발만 3개 소환한 거야?
에이, 설마요.
다이수프.
<laughs> 저도 이거 2개 소환했지요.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다이맥스 포켓몬 생기면은 잘 먹여서 잘 키워봐.
네.
좋았어. 일단 오늘은 좀 쉬도록 하자.
바로 자야 되겠어요.
빠잉.